안녕하세요. 오늘은 2026년 가장 기대되는 SUV 중 하나, 완전히 새로워진 KGM 코란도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차는 모든 면에서 시선을 사로잡고 있어요. 세련된 디자인부터 첨단 인테리어, 그리고 매 순간 놀라움을 주는 퍼포먼스까지. 2026 코란도는 컴팩트 SUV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가족용 차량으로도 일상용과 주말 레저용으로도 완벽한 선택이죠. 먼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첫눈에 들어오는 건 바로 현대적이면서도 다이내믹한 외관입니다. KGM은 이번 모델에서 확실히 한 단계 업그레이드 했어요. 전면부는 당당하면서도 세련된 시그니처 그릴과 날카로운 LED 헤드라이트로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에서는 흐르는 듯한 차체 라인이 SUV 특유의 균형감 있는 실루엣을 만들어주고요. 후면은 세련된 LED taillight와 약간의 스포티함이 가미된 디퓨저로 멋을 살렸습니다. 실용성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스타일을 살린 디자인이죠. 게다가 2026 코란도는 눈에 띄는 다양한 컬러 옵션까지 제공해서 길 위에서 확실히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KGM의 진가를 느낄 수 있어요. 실내 공간은 넓고 고급스럽고 세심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다리 공간이 충분해서 가족용으로 최적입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운전에도 편안하고 소재 품질도 이전 모델보다 훨씬 향상되었습니다. 부드러운 질감의 대시보드와 은은한 크롬 포인트, 미니멀한 디자인 덕분에 실내가 현대적이고 고급스러워 보이죠. 파노라마 선루프를 통해 자연광이 가득 들어오면서 탁 트인 개방감을 느낄 수 있어 주말 여행이나 가족 나들이에 딱 맞습니다. 기술적인 면에서도 코란도는 큰 도약을 이뤘습니다. 중심에는 크고 반응이 빠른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있으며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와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내비게이션, 음악 스트리밍, 음성 명령, 차량 설정까지 모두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운전자 디스플레이는 완전히 customize 가능하며 속도, 연비, 내비게이션, 운전 모드 등 실시간 정보를 제공합니다. 가족을 위한 편의 기능도 풍부합니다. 뒷좌석 USB-C 포트, 무선 충전 패드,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는 뒷좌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까지 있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모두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퍼포먼스는 생각보다 활기차고 매력적입니다. KGM은 터보 가솔린 엔진과 하이브리드 모델을 제공하여 힘과 효율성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터보 엔진은 부드러운 가속감으로 고속도로 추월도 어렵지 않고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가 뛰어나면서도 운전의 재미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승차감은 부드럽고 안정적이며 서스펜션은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균형 잡힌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스티어링은 정밀하고 핸들링도 안정적이어서 가족용 차량임에도 운전이 즐겁습니다. 편안함 측면에서도 코란도는 뛰어납니다. 소음 차단이 강화되어 고속 주행 중에도 실내가 조용하고 안락합니다. 자동 dual zone 에어컨 시스템으로 모든 좌석의 승객이 쾌적하게 유지됩니다. 컵홀더, 도어 수납 공간, 넉넉한 트렁크 등 실용적인 수납 공간도 충분합니다. 뒷좌석을 접으면 평평한 적재 공간이 생겨 캠핑 장비, 자전거 등 다양한 짐도 편하게 실을 수 있습니다. 안전은 당연히 최우선입니다. 2026 코란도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대거 탑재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자동 긴급 제동까지 안전 기능이 풍부합니다. 360도 카메라 시스템은 주차와 좁은 공간에서의 주행을 쉽게 해주며 다중 에어백과 강화된 충돌 구조, 차체 안정성 제어 장치까지 갖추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 안심할 수 있습니다. 가격 면에서도 코란도는 경쟁력이 높습니다. 프리미엄 SUV에서나 볼 수 있는 편의사양과 기술을 갖추고 있음에도 합리적인 가격대로 출시되어 가족용 차량으로 충분히 고려할 만합니다. 스타일, 첨단 기술, 안정적 성능까지 모두 갖춘 SUV임에도 가격 부담이 적다는 점은 큰 장점입니다. 그렇다면 2026 코란도가 가족에게 최적의 선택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간단합니다. 스타일, 편안함, 기술, 안전을 모두 갖추었고 현대 가족의 라이프 스타일에 완벽하게 맞춰진 차량이기 때문입니다. 일상 출퇴근부터 주말 여행, 장거리 드라이브까지 코란도는 어떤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대응합니다. 넉넉한 공간, 스마트 기능, 안전성, 운전 재미까지 모두 갖춘 완벽한 패키지입니다. KGM은 실용성과 즐거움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드문 균형을 만들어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 코란도는 단순한 SUV가 아닙니다. 스타일, 퍼포먼스, 기술, 실용성을 모두 놓치지 않은 가족용 차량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모델이죠. 현대적이고 다재다능하며 기대 이상을 보여주는 SUV입니다. SUV 구매를 고려하고 있다면 코란도는 반드시 시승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오늘은 2026 KGM 코란도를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세련되고 실용적이며 첨단 기술과 가족 친화성을 모두 갖춘 코란도는 동급 SUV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직접 시승해보고 왜 이렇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지 직접 확인해보세요. 다음 영상까지 안전운전하시고 호기심을 잃지 말고 저희와 함께 자동차의 세계를 탐험하세요.